먼저 PONOS Sports 미칸보우야 푸치 선수는 아래쪽 진영, 그리고 FAV Gaming 레드 선수와 야키토리 선수는 위쪽 진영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밴 카드, 자, 토네이도와 해골 비행선이 밴이 되어 있는 가운데 자, 과연 어떤 식으로 승부를 펼치게 될지요. 경기 시작합니다.
자, 광부 일단 들어가고 토네이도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하게 그냥 광부를 넣어주는 장면이죠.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넣, 넣기 위해서.
네. 만약에 토네이도가 살아있었으면 킹스타워 벌써 열렸을 거예요.
그렇죠. 아, 이거 골렘 대 라바가 나왔는데
네.
어, 일단 방금 어, PONOS Sports 팀에 약간 실수가 나왔죠. 메가 미니언을 너무 빨리 꺼내는 바람에
어, 이거 인드 정리 되겠는데요?
아, 지금 아쉬운 게 아까 그 체력이 안 깎였으면은 저 메가 미니언이 살아서 데미지를 넣고 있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네. 이러면 오히려 골렘 데스 데미지 타워에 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빠르게 골렘이 정리되는 그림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골렘으로는 데미지가 거의 못 들어갔죠. 하나도 데미지를 주지 못한 상황이고, 반면에 지금 PONOS Sports 팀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줬어요.
네. 예, 이래서 클래시 로얄 경기가 재밌는 거예요. 메가미니언 사실 그냥 어, 보조하는 거니까 이게 뭐 빨리 죽으면 뭐 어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별거 아닌 것, 아닌 것 같은 거에서, 것에서 이제 나비 효과처럼 게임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미세한 섬세한 그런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컨트롤 하나하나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라광 또 들어가고.
네. 자, 이거 일단 라바는 잡히긴 한데, 자, 라바펍이 미세하게나마 데미지 넣어주고 있고 뒤에서 광고 프리 딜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포노스 팀워크가 너무 좋다고 생각이 되는 게 수비가 너무 깔끔합니다.
네.
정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자, 여기서도 일단 저 병력들이 아래쪽으로 들어가면서 데미지를 넣어줘야 되는 상황에서 이거 번번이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FAV Gaming.
지금 골렘이 아무런 피해를 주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라바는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상대방의 타워가 조금씩이나마 체력이 닳고 있는 상황이죠.
오, 쌍라바 나왔습니다.
아, 전판하고 똑같은 지금 전략을 구사하면서 야, 우리가 지금 엘릭서 앞선다, 라바 같이 꺼내자 하면서 과감하게 쌍라바 꺼내주는 장면이고,
드디어. 네. 네. 자, 이러면 반대쪽으로 골렘과 지금 프린스가 뛰고 있기는 한데 이거 방어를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는 포노스거든요.
그쵸. 아, 지금 골렘이 아, 이거 타워에 또 데미지를 넣지, 넣기 힘든 상황인 게 저 해골무덤 하나가 너무나도 까다롭거든요.
어그로 엄청 끌려요.
그쵸. 거기다 독마법 썼지만
예. 아, 타워 나가기 일보 직전이네요. 삼십육 타워 하나 가지고 가고 여전히 쌍라바 살아있습니다.
와, 지금 라바가 두 개가 빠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상, 그, 그 FAV Gaming 선수들은 포노스 선수들에게 타워에 데미지를 아무것도 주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자, 결국에는 타워 하나 가지고 오면서 포노스가 먼저 첫 게임의 승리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아,
지금 현재는 PONOS Sports가 조금 더 웃어줄 수 있는 상황인데 이 흐름을 FAV Gaming이 막아줄 수 있을지 경기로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너스 블루 진영 그리고 FAV Gaming 레드 진영으로 경기 펼치는데 먼저 광부 슬쩍 한번 던져주네요.
아, 광부 위치도 항상 그 상대방 예측하기 힘든 곳에다가 저렇게 놓으면서 어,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주는 장면이죠. 저런 광부 위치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
와, 이거 또 똑같은 덱인 것 같죠?
네, 라바를 꺼내줍니다. 자, 상대는 골렘이고요. 자, 일단 인드로 라바 막아볼 생각인데, 아, 이거 석궁이, 아니, 지금 이 로켓이 너무 까다롭네요.
아, 근데 지금 FAV Gaming 선수들이 인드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인드 하나가, 아, 근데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거?
네. 네.
아, 이렇게 되면은 FAV Gaming 선수들 지금 분위기 안 좋은데 이 공격에서 반드시 데미지를 줘야 돼요. 오!
자, 근데 이거 분노 받았으니까 공격 빨라지고.
저 지금 분노 마법이 나왔는데, 자, 와, 해골 무덤을 너무나도 효율적으로 지금 활용을 해주고 있는 장면이죠.
아, 근데 이거 일드가, 네, 자, 일법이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조금 저지를 시켜주는 역할이긴 한데, 어, 이거 붙나요?
어?
붙나요?
어, 이거 세거든요.
붙나요?
지금 강하게 들어가고 있죠.
네, 자, 박쥐까지 포함해서, 자, 이거 조금이라도 붙어서, 자, 자, 이거 이러면, 어, 백, 백삼십까지.
자, 엘릭서 없거든요, 지금. 어, 인드 붙었죠? 타워 순식간이거든요. 와. 아, 이번엔 FAV Gaming 선수들에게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은 게 타이밍을 딱 잡았다 생각하니까 놓치지 않고 정말 물고 늘어지는, 아, 그런 아주 근성 있는 플레이를 방금 보여줬었죠.
네. 자, 근데 이거, 이거를 막아야 근성 있는, 아, 저 근성 있는 플레이가 됐어요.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 여기에 엘릭서를 쓰지 않겠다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아꼈다가 이제 여기 라바에 지금 힘을 실어서, 아, 또 쌍라바 또 들어갑니다.
이것이라면 저 타워는 이번에 가지고 올 수 있고 진정한 승부는 좌측으로 한번 해보자라는 의미 같아요.
<laughs> 좌측은 쌍골렘이 나왔어요. 지금 쌍라바 대 쌍골렘인데, 아, 사실 이렇게 되면 골렘이 월등히 유리합니다.
<laughs> 네, 자, 이러면 지금 포너스는 숙제가 생긴 게, 자, 골렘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거든요.
아, 이거 독마법으로는 택도 없거든요. 죽지도 않아요.
네.
기스도 안 나는데,
자, 그래서 일단 분노 먼저 깔아주고 어떻게든 좀 공격력 업해서 막아볼 생각인데,
와, 이거 골렘 데스 데미지만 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아, 오히려 지금 분노가 FAV Gaming 쪽이었군요. 자, 이러면 이거 타워 가지고 가죠?
네. 그쵸. 이거 타워 날아가게 되면은 사실상 이렇게 되면 FAV Gaming 선수들이 이번 경기 잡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라바 넣지만, 아, 대처가 너무 좋죠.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 확실히 FAV Gaming 선수들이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예, 이거 쌍라바 한 번은 조금 방심해서 혹은 흔들려서 질 수 있어도 이번만큼은 줄 수 없다.
네.
자, FAV Gaming이 대처 잘해온 모습입니다.
확실히 인드를 양 선수가 넣어주면서 어, 하나가 로켓에 죽더라도 나머지 라바를 인드로 잡을 수 있는 전략을 완전히 읽었어요.
네.
상대방의 전략을 읽고.
미소 지어줄 수 있을지 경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 진영 블루 포노스 스포츠고요. 자, 그리고 위쪽 진영 레드, 레드 선수와 야키토리 선수가 포진되어 있는 FAV Gaming입니다.
자, 일단 감전 내면서 선패를 좀 풀어준 FAV Gaming 선수들이고요.
오, 파브 게이밍은 역시나 골, 아, 근데 페카를.
골렘. 와, 포노스 선수들 역시 만만치 않아요. 지금 골렘을 또 쓸 것 같으니까 이번 라바덱을 버리고 페카를 준비했죠.
네. 네. 아, 이러면은 일단 상성에서는 어쨌든 포노스가 조금 더 미소 지으면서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인데,
저, 저 인드가 지금 관건이에요.
어, 근데 이거, 이거 플라잉 머신을 제거를 해줬어야 되는데 제거가 안 됐습니다.
어? 실수했죠 지금? 그쵸, 지금 FAV Gaming 선수들이 fireball을 실수를 했어요.
네.
아, 방금 같은 실수는 나오면 안 되는 실수인데 어, 그래도 인드, 인드가 살아서 지금 데미지를 넣고 있고.
네. 자, 그, 이거 어쨌든 감전으로 조금 데미지를 준, 그리고 약간 분위기를 반전시켜 볼 생각이긴 한데, 페카가 살아서 위쪽으로, 자, 그리고 독까지 써줍니다.
그쵸. 자, 이 페카는 뭐 쉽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가드가 있다면, 네, 정리가 쉽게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양 두 팀 다 타워의 데미지는 아주 미세하게 좀 넣어준 상태입니다. 누가 좀 더 뭐 더 많이 넣었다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에요.
그쵸. 일단 포노스 선수들이 페카덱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덱 상성에 있어서는 조금 더 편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긴 하지만, 아, 아까의 저 인드를 보고 나서 저는 딱 그 생각이 조금 사라졌거든요.
음.
인드가 페카, 페카가 인드에 잡혀버리면서 베이비 골렘과 함께 들어가는 그 공격이 너무나도 세요.
네.
어? 아, 지금 이렇게 프린스가 먼저 잡혀버리면은 어,
인드를? 자, 그래도 골렘이 붙나요? 붙나요? 데스 데미지?
아, 이거는 데미지가 들어갔긴 했지만 그다지 좋은 상황이 아니라고 보여지는 게 이 라바를 그쵸 동반한 이 공격 이거 세거든요.
어. 네. 와, 이거 공중 지상 다 셉니다.
네, 지금 엘릭서 차이가 꽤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와, 빙결!
와, 이러면 라바가 안쪽까지 들어가고요.
와, 이 빙결은 정말 승부수를 띄운 그런 카드죠.
네, 자, 이거 굉장히 셉니다.
와, 근데 수비가 기가 막힙니다.
네, 방금 전에 진짜 위험했는데 그래도 스펠 한번 쭉 넣어주면서, 자, 어쨌든 이 공격을 마무리 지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번 경기 정말 모르겠는데요. 지금 정말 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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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을 알 수가 없고.
다 천사백 대예요. 좌측 타워가.
그쵸. 와, 드디어 나왔죠. 골렘 두 마리.
쌍골렘.
자, 이거 막으면 이기고 못 막으면 집니다.
네.
이거 막으면 이겨요.
자, 승부수를 띄웠는데요. 자, 뒤에 인드까지, 자, 베이비 골렘까지 함께, 어, 베이비 드래곤까지 함께, 자, 넣어준 상황입니다.
자, 골렘 들어가고 인드가 지금 페카 꼽았죠. 와, 감전으로 끊어줬고. 자, 이 골렘 빠르게 잡아야 돼요.
자, 서든 데스.
자, 플라잉 머신이 자, 뒤쪽에서 근데 자, fireball로 정리가 됐고요.
어, 이번엔 fireball 잘 맞췄고, 아, 지금 급해요.
네.
지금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어, 광부?
이거 못 막아요.
광부? 이거 광부가 지금 케어를 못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얼음.
아, 빙결을 급하게 빙결을 수비를 하는데 이 유닛들을 잡아줄 카드가 없습니다.
네, 자, 이거 다크 프린스. 자, 위쪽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기는 하는데 가는 길목이 굉장히 어렵고요. 자, 독으로 야금야금 데미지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쵸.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이번에 엘릭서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이번 골렘 못 막거든요.
네.
이거 못 막습니다.
자, 오백오십칠. 자, FAV Gaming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 성, 이 공격을 성공시켜야 되는 입장이고 포노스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아, 그쵸. 인드, 어, 지금 인드.
어, 자, 일단 인드가 자, 타워 쪽 근처.
근데 지금 프린스 달려가고, 어, 이거 방금 아이스 스피릿도 실수했죠. 와, 예측 화살까지.
아, 이러면 힘들어요.
그쵸. 독마법에 이제 정리가 되거든요.
네.
fireball까지.
아, 위기의 FAV Gaming을 레드 선수와 야키토리 선수가 숨결을 불어넣었습니다.
와. 와, 이 푸치 선수와 미칸보우야 선수 절대 그